은혜 갚은 까치. 옛날에 한 젊은 선비가 과거 시험을 보려고 길을 떠났어요. 한양으로 가려면 험한 치악산을 넘어야 했지요. 산에는 무서운 도적떼도 있고 커다란 짐승도 있으니 활과 화살을 꼭 챙기도록 해라. 선비는 아버지가 주신 활과 화살을 등에 메고 꼬불꼬불 치악산을 넘고 있었어요. 오르락 내리락 고개를 넘다 보니 온몸에서 땀이 방울방울 났어요. 안 되겠다. 좀 쉬었다 가야지. 선비는 고갯마루 바위에 앉아 산 아래 경치를 구경했어요. 아, 참으로 평화롭고 아름다운 산이로구나. 그때였어요. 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어디서 높고 날카로운 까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일이지? 선비가 소리나는 쪽으로 가보니 커다란 구렁이가 풀숲에 있는 까치 쪽으로 스르륵 스르륵 다가가고 있었어요. 까치 두 마리가 그 모습을 보고 울고 있었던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새끼 까치들이 둥지 안에 있지 뭐예요. 이런, 새끼 까치들이 잡아먹힐까봐 부모 까치들이 우는 거였구나. 선비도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선비는 활을 쏘아 구렁이를 맞췄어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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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부모 까치들은 새끼 까치들을 구해준 선비에게 고맙다고 말하듯 까치들이 하늘을 빙빙 돌며 울었어요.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기울었어요. 새끼 까치들을 구하느라 산고개를 아직 내려가지 못한 선비는 산속에서 잠을 자게 되었어요. 밤 이슬이라도 피할 곳이 있으면 좋으련만. 선비는 잠잘 곳을 찾아 더듬더듬 어두운 산길을 걸었어요. 그때 멀지 않은 곳에 희미한 불빛이 비쳤어요. 어? 이런 깊은 산속에 집이 있다니. 저기서 하룻밤만 묵고 가야겠다. 선비가 불빛이 보이는 곳을 향해 가니 조그마한 초가집이 나타났어요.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하룻밤만 재워주시면 안 될까요? 초가집에는 흰옷을 입은 여자가 혼자 살고 있었어요.
아, 집이 누추합니다만 어서 들어오세요. 여자는 선비에게 방 한 칸을 내주고 맛있는 저녁상도 차려주었어요. 험한 산길을 하루 종일 걷다가 따뜻한 밥을 먹으니 선비는 잠이 솔솔 왔어요. 이게 너무 졸리구나. 선비는 하품을 하더니 까무룩 깊은 잠에 빠졌어요. 왜 이렇게 답답하지? 한참 자고 있던 선비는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가슴이 답답해 눈을 떴어요. 그랬더니 커다란 구렁이가 선비의 온몸을 칭칭 감고 혀를 날름거리고 있었어요. 살려주세요. 선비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깊은 산속에 누가 있다고 소리를 치느냐? 놀랍게도 구렁이는 초가집 주인 여자의 목소리로 말했어요. 왜 나를 죽이려 하오? 선비가 벌벌 떨며 물었어요. 구렁이가 대답했어요. 낮에 네가 활로 쏘아 죽인 구렁이는 바로 내 남편이다. 아, 미안하게 되었소. 하지만 새끼 까치들이 너무 가엾어서 그랬던 것이니 제발 용서해 주시오. 죽은 남편의 한을 달래주기 위해서라도 그럴 순 없지. 만약 산속에 있는 커다란 종이 세 번 울리면 남편의 한이 풀린 걸로 알고 살려주마. 하지만 누가 이 시간에 종을 울린단 말이오. 구렁이의 말에 선비는 기운이 빠졌어요. 아무도 없는 깊은 산속에서 한밤중에 종이 세 번 울릴 리가 없으니까요. 그때였어요. 댕! 멀리서 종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이럴 수가. 구렁이는 깜짝 놀랐어요. 댕, 댕. 커다란 종소리가 두 번 더 울렸어요. 구렁이는 마지막 세 번째 종소리가 들리자 몸을 막 흔들더니 칭칭 감았던 선비를 풀어줬어요.
내 비록 구렁이지만 약속은 지킨다. 구렁이는 눈물을 흘리며 문 밖으로 스르륵 사라졌어요. 겨우 목숨을 구한 선비는 아침이 되자 종이 있는 곳으로 찾아갔죠. 초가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큰 종이 매달려 있었어요. 선비는 서둘러 그쪽으로 갔어요. 아니, 이 까치들은 설마. 종 아래에는 까치 두 마리가 상처를 입은 채 죽어 있었어요. 어제 선비가 구해준 새끼 까치들의 부모 같았어요. 선비에게 은혜를 갚기 위해 머리를 부딪혀 종을 울린 거였지요. 말 못하는 짐승도 은혜를 갚을 줄 알고 약속을 지키는구나. 선비는 크게 감동했어요. 그 후 선비는 과거 시험에 합격하고 높은 관직에 올라서도 산 짐승들에게 받은 교훈을 잊지 않았다고 합니다.